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어, 제가 어제 어, 좀 워터파크 가서 어, 좀 유튜브를 찍으려고 했는데 사람들도 너무 많고 한 세 시간 기다렸다 들어가서 지쳐가지고 영상을 못 찍고 한 네 시간 정도 놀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강릉 동해로 어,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 양양까지 갔다가 그리고 이제 집으로 퇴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휴가 마무리를 짓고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어, 오늘 안희정 정원 충남도지사가 어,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네, 많은 대다수의 술사분들이 어, 안전지사가 어, 뭐 형을 받을 것이다, 뭐 집행유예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뭐 형을 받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추론도를 해 놓으셨는데 어, 저는 무죄가 나올 것이다, 어, 이렇게 저는 어, 추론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저의 또 한 번의 이런 추론 능력이 또 증명된 것 같아서 상당히 좀 기분이 좋고, 예, 앞으로 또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만큼 더 정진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또 이렇게 휴가 와 있는데도 또 작명을 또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또 상호 이름도 또 져달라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당히 좀 감사드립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어, 이, 저희가 이렇게 이 명리학 공부를 이렇게 하면서, 어, 이 큰 줄기는 똑같지만, 어, 이렇게 좀 세심하게, 세세, 세심하게 보는 부분에서 좀 많이 갈립니다. 예. 그래서, 어, 좀 거기에 대해서 좀 의견이 분분하신데, 어, 결국은 뭐 어떤 적중률에 달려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실전 사주 분석. 네, 이거를 말로만 걸어놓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영상을 찍고. 근데, 어, 저는, 어, 어떤 저만의 이런 독특한 사주 분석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어, 자신 있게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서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뭐, 사주 명리학 공부를 뭐 말 그대로 교수, 박사, 뭐 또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사주, 실전 사주 분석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 적중률에서 상당히 좀 떨어지는 부분에 있어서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요.
싫은데 그냥 바다가 그래도 괜찮아. 드라이브 코스.
어, 결국은 뭐 공부의 양이라든지 세밀 정밀하게 보는 그런 부분에 어, 달려 있기 때문에 음, 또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또 구독을 눌러 주신 분들께 앞으로도 더 어, 실망을 끼쳐드리지 않도록 더욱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확실하고 바람둥이 밤에 바다 밤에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나 그냥 그.